혹시 미드저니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너무 어렵진 않을까 망설이고 계신가요? 자, 오늘은 여러분을 미드저니 최상위 프로 유저로 만들어줄 엄청난 명령어 단 한 개와 그 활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는 그림을 완벽히 만들어줄 명령 문구 하나와 꿀팁 두 개는 덤! 이 영상으로 여러분은 이미 미드저니 마스터의 길로 들어선 것이나 마찬가지라 감히 말씀드립니다. 자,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엇이든 배우실 때 차근차근 중요한 부분부터 알아가시는 게 나중을 위해서도 훨씬 좋다 생각합니다. 혹시 잘 이해가 안 가시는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일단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미드저니는 현재 버전 사입니다. 그리고 버전 사도 여러 번 변화와 발전이 있었습니다. 현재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버전은 포씨입니다. 저희는 당연히 가장 최신 버전으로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초보라 기초부터 배우고 싶으시면 위에 미드저니 기초 영상을 만들어 두었으니 보시고 돌아오셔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을 예술가로 만들어줄 바로 그 명령어 바로 갑니다. 자, imagine을 누르셔서 명령어를 치는 곳으로 먼저 들어옵시다. 이 명령어는 무조건 외워두세요. 가장 중요한 단어는 abstract 라는 단어입니다. 한국말로 추출이란 단어입니다. 그리고 같이 그냥 어디 적어두시던지 머릿속에 집어넣으셔야 할 단어 디자인이란 단어랑 포스터라는 단어랑 그리고 백그라운드라는 이 단어, 이 세 가지 단어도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정말 좋아요. 근데 무조건 처음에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것은 abstract라는 단어입니다. 자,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저는 유튜브를 찍고 있기 때문에 비율을 에이알 십육 대 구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abstract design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abstract poster로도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또 하나 abstract background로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림을 비교해 보기 전에 여기서 제가 항상 쓰는 어, 비율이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십육 대 구라는 비율을 저는 지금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림을 만드실 때마다 이렇게 십육 대 구라고 맨날 뒷부분에 쳐야 되는 게 살짝 귀찮기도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주 사용하는 것들은 미리 그냥 지정을 해 두실 수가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법은 슬래시를 치시고 prefer라고 치시면 이렇게 위에 쭈루루룩 하고 명령어들이 나올 거예요. 자, 저희가 그 중에서 사용할 것은 prefer suffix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옵션이라고 하는 것이 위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new value라고 되어 있는 것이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생긴.
그걸 한번 클릭해 주시면 자, 이곳에다 저희가 항상 사용할 그 명령어를 미리 지정해 두는 겁니다. 이럴 경우 저희가 그림을 만들 때마다 똑같은 명령어를 계속 넣을 필요가 없어요. Aspect ratio 십육 대 구를 미리 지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명령어 imagine 한 다음에 이번에도 abstract poster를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나 이번에 저는 뒤에 어, 에이알 십육 대 구를 넣지 않을 거예요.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보시죠. 이미 작업을 시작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부분을 보면 저는 에이알 십육 대 구를 치지 않았어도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명령어에 들어가 있네요. 자, 완성이 되는 것을 기다리는 동안 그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abstract design이라고 해가지고 만든 걸 한번 볼까요? 자, 보이시죠? 와, 이미 이 자체로 예술이지 않나요? 그러면 abstract poster라고 쳤던 것을 한번 볼까요? 와, 이것도 뭐. 자, 그리고 abstract background라고 했던 이것들도 다 너무 멋있죠? 자, 그리고 아까 전에 명령어 뒤에 prefer suffix 이후에 십육 대 구라는 것을 치지 않고 abstract poster만 쳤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볼까요? 제가 원하는 대로 십육 대 구의 비율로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와, 사 번도 너무 멋있네요. 자, 세팅에 대해서 한번 마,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지금 현재 미드저니 버전 사를 사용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 다음에 가장 최신 버전인 포씨를 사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버전 사 같은 경우도 A부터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버전 포에이, 버전 포비, 그리고 현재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버전은 최신 버전인 버전 포씨입니다. 혹시 세팅 부분이 저와 다르게 되어 있다면 같은 세팅으로 맞추어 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너무 화려한 색깔은 선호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또 알려드릴 명령어는 자, 마찬가지로 abstract poster 그대로 가겠습니다. 에다가 뒤에 in muted color, in muted color라고 쳤을 때는 좀 더 빠져 있는 색감으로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자, suffix를 정해놓고 나니까 뒤에 에이알 십육 대 구를 안 쳐도 되죠? 정말 편한 것 같습니다. 자, 완성되었네요. 확인해 볼까요? 와, 이 포스터들도 다 너무 예술적이고 아름답지 않나요? 벽에 걸어두면 있어 보일 것 같아요. <laughs> 자, 저는 위에 있는 것 중에 요 사 번을 일단 크게 하겠습니다. 어, 이것들 중에서는 음, 그냥 무난하게 저는 일 번을 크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냥 디자인 형식으로만 되어 있는 어, 이런 것들 중에서도 하나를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할까요? 저는 이 중에서 음, 뭐 사 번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각각의 디자인들이 완성되었습니다. 와. 자, 여기서 이 아름다운 디자인과 다른 것을 합성하여 더 아름다운 예술적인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물건이든 사람이든 정해 주실 때 어, 한 명인지 아니면 여러 명인지를 어, 정확히 전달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a 하나 flower 이라고 쳐서, 자, 합성을 하지 않은 채 그냥 꽃을 보여달라고 했을 땐 어떠한 모양들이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꽃 하나를 그려줘 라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꽃을 그려주었네요. 근데 꽃을 이미 너무 이쁘게 그린 것 같아요. 자, 이미 너무 화려한 것 같으니 조금 어, 덜 화려해 보이는 것으로 다시 한번 지정해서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어, 이번에는 그냥 one cone ice cream. 자, 아이스크림은 화려할 수가 없겠죠. 콘 아이스크림이 뭐 얼마나 화려할 수 있을까요? 자, 확인해 볼까요? 자, 이렇게 나름 평범해 보이는 콘 아이스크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 있는 콘 아이스크림들이 위에 있는 디자인과 합쳐졌을 때 어떠한 모습으로 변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똑같은 그림들이 위에 디자인과 합쳐져야 하니까 일단 seed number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Envelope를 누르시면 이렇게 seed number가 나오네요. 제가 기초 미드저니 사용법 같은 경우는 저번 영상에서 많이 다루었으니 위에 있는 링크를 따라가셔도 좋고 제 채널로 오셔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저는 크게 만든 것 중에 저 이 일 번 포스터와 같이 한번 아이스크림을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스터를 꼭 눌러 주셔야 하고요. 눌러서 이렇게 크게 만드신 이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 카피 링크를 클릭하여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이제 명령어에 방금 카피를 했었죠? 자, paste를 해주시고 붙여넣기를 해주시고 한 칸 띈 다음에 한 칸 띄셔도 되고 코마 누르셔도 되고 하신 후 그대로 카피 카피하셔도 되고 그냥 똑같이 어, 치셔도 되고 one cone ice cream 같은 위에 그림을 사용하기로 했었죠. 자, 덤덤 seed seed number를 복사해 주시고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끝! 자, 어떠한 모습으로 변했는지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이런 아이스크림이었고요. 그리고 이런 디자인 포스터였습니다. 와, 훨씬 멋있고 예술적으로 변하지 않았나요? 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고를 수가 없네요. 자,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림을 누르시고 크게 확대하신 후 카피 링크, 이번엔 이렇게 위에 있는 저희가 사용했던 걸 똑같이 카피, 한 칸 띄고 다시 복사 붙여넣기, 엔터. 자, 완성되었습니다. 이 그림과 이 그림이 합쳐져서 이렇게 되었네요. 와, 이것도 뭐 정말 예술적이지 않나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은 저 같은 경우는 어, 정확히 어, 한 가지를 골라가지고 그거를 이제 다른 그림과 섞었죠. 근데 굳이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네 개의 선택지가 있는 상태에서 이 그림을 복사하시고 다른 그림과 섞어주셔도 마찬가지로 멋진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아까 네 가지 abstract 포스터를 붙여넣기를 하였고요. 마찬가지로 아이스크림 시드를 그대로 가져와서 붙여넣기를 해보겠습니다. 결과를 확인해 볼까요? 와, 이것도 근데 나름대로 정말 있어 보이네요. 자, 그리고 꼭 한 가지 디자인만을 사용해야 되는 것은 아니고요. 이번엔 이 두 가지를 전부 다 아이스크림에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피, 한 칸 띄고 카피, 붙여놓고요. 또 한 칸 띄고 마찬가지로 아이스크림을 붙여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와, 정말 진짜 너무 멋있어요. 각각 했을 때의 사진입니다. 자, 그리고 정말 멋진 그림을 만들어줄 명령 문구입니다. 자, 일단 문구는 surreal fantasy abstract in infographic style without text, maximum texture, dot dot no text 라고 치면 정말 멋진 그림이 나와요. 자, 완성이 되었습니다. 와, 이 진정한 예술이 아닐까요, 이게? 그림하며 정말 아, 칼라감하며 아, 너무 멋있어요. 아이스크림을 한번 넣어볼까요?
자, 이런 그림이 나왔습니다. 와, 다른 것도 해볼까요? 스포츠카는 어떨까요? 자, 이런 모습이 나왔네요. 와. 자, 그리고 마지막 팁. 제가 명령어로 만든 그림인데 예를 들어, 자, 근데 이건 좀 적절치 못한 얘기긴 한데 이제 그림에 원하지 않는 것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안경이 없었으면 좋겠다라든지, 그럴 경우 명령어에 맨 마지막 부분에 dash dash no 라고 쓴 다음에 이런 식으로 자신이 원하지 않는 것을 적어주시면 원치 않는 것을 빼고 표현을 해줍니다. 적절치 못했다고 하는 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직접 portrait with glasses라고 해가지고 안경을 쓴 사람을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이제 끝에 부분에 no glasses라고 이렇게 안경을 또 쓰지 말라고 하니까 약간 뭐 두 번째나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다른 사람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확인을 해보니 이렇게 그냥 portrait 뒤에 with glasses가 있었는데 그냥 그 부분을 없애니까 오히려 이렇게 이 번도 그렇고 삼 번도 그렇고 훨씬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더라고요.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빼고 싶은 것이 있으면 마지막 부분에 dash dash no 한 칸 띄고 원치 않는 것을 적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더블 콜론이라는 팁도 하나를 드릴게요. 자, 핫도그. 자, 핫도그 하면 이제 먹는 핫도그가 생각이 나죠. 그래서 이렇게 hot 띄고 dog라고 쓰면 이런 식으로 인식을 하고 핫도그를 그려줘요. 근데 이제 내가 원하는 것이 어, 핫도그가 아니고 정말 뭐 잘생긴 개를 그리고 싶었기 때문에 hot dog라고 쓰고 싶다 라고 할 경우에는 이렇게 더블 콜론을 뒤에 넣어주시면 hot 더블 콜론 dog 더블 콜론 엔터 이런 식으로 눌러주시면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잘생긴 강아지를, 아니 멋진 강아지를 그려줍니다. 미드저니가 인식을 해서 확실히 따로 표현해 주길 원하는 것이 있으시면 명령어를 입력하시고 그 뒤에 더블 콜론을 넣어주세요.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역시 사람은 안경빨이.